모범 어촌의 성공 비결을 찾는 지금은 어촌시대. 오늘은 작은 규모지만 깊은 역사를 자랑하는 곳, 많은 관광객의 사랑을 받는 바라만 보아도 행복해지는 마을, 동삼 하리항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삼어촌계 김광석입니다. 정말 잘 찾아오셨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그 횟집이나 이래 어업을 일찍 시작한 동네로 그 이름나 있습니다.
하리항의 역사는 무려 신석기 시대부터 시작됐다고 하는데요. 그 뒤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 횟집 골목이 형성되면서 널리 알려졌고 지금은 해상 낚시터와 요트 체험으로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주민의 의견 하나하나에 귀 기울이는 위원장과 마을의 작은 문제에도 함께 고민하는 주민은 오늘도 마을을 위해서 일하는데요. 이들이 있기에 지금의 하리항이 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과거 하리항은 지금은 상상도 못할 모습이었다는데요.
예전에는 여기가 고대구리 본거지였습니다. 그리고 삼중망도 많이 하고 어, 어린 새끼 고기를 막 마구 잡아서 그 자원을 이렇게 뭐 해치고 상당히 어민들이 좀 불법을 좀 많이 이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경기 침체로 모두가 힘들었던 시절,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어린 물고기까지 잡아들이며 어자원을 고갈시켰던 일부 주민들. 점차 불법 어업의 심각성을 느끼게 된 하리항의 주민들은 자율 공동체를 만들어 내부 갈등을 해결하기 시작합니다. 불법 어업 대신 이루어진 연안 통발, 연안 자망, 나잠 어업을 시작해 어업인 소득 증대에 기여한 동삼 자율 공동체. 이런 하리항의 발전 과정을 직접 보고 느낀 산증인 박승만 사진작가. 그에게도 하리항의 발전은 극적인 반전과도 같았습니다. 고대구리의 본거지라는 오명을 벗고 아름다운 관광항이라는 명성을 얻게 된 하리항.
하루하루를 끊어보면은 변화가 없는 것 같고 발전이 없는 것 같지만 그 속에서 뭐 일 년 단위, 이 년 단위, 십 년 단위로 끊어보면 십 년 전에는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로 발전을 하고 있는 거죠.
아름다운 하리항을 알리기 위한 주민들의 노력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데요. 당신과 함께 있어 행복합니다라는 뜻을 가진 사피니아 요트는 하리항의 자랑거리이자 희망이라고 합니다.
부산이라면 영도 하리항이 떠오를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많이 찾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하리항 화이팅!
하리항 화이팅!
하리항 화이팅!
하리항 화이팅!
극적인 변화를 보여준 동삼어촌계의 하리항. 부산의 행복한 어촌으로 놀러오세요.